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 빅보스 여러분, 오늘은 진짜 레벨이 다른 첫 공개 리뷰를 시작합니다. 그냥 새 모델 소개가 아니고 한국식 타바탈 감성과 미래형 레저 기술이 하나로 합쳐진 괴물 캠퍼밴의 탄생 순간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게 될 이 육륜 캠퍼밴은 기존 캠핑카와 비교하면 아예 다른 우주에 있는 제품입니다. 사륜, 포더블유디, 그런 단어들은 이제 옛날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아는 드디어 여섯 개의 바퀴를 가진 하이엔드 모빌리티를 시장에 던졌습니다. 그 이름부터 압도적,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 데버츠. 처음 이 차가 등장할 때 사람들이 한 말이 있습니다. 이건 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집이다. 빅보스 여러분, 그 말이 틀린 게 아닙니다. 이 차는 캠핑카라는 단어로 설명이 부족합니다. 움직이는 스위트룸, 하이엔드 럭셔리 홈, 미래형 탐험 모빌리티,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묶었을 때 비로 이 차의 첫 비주얼을 보면 정말 말문이 막힙니다. 앞에서 보면 전면 라이트가 날카로운 화살처럼 쫙 찢어지면서 기아의 신형 엘이디 서명 불빛이 어둠을 가르는 느낌. 그 아래 대형 그릴은 기존 알브이에서 볼 수 없던 미래형 패턴으로 꾸며져 있고, 바디 전체는 단순한 박스 디자인이 아니라 레저 플러스 오프로드 플러스 럭셔리를 삼중으로 결합한 입체형 라인입니다. 그리고 빅보스, 가장 핵심, 육륜, 육 엑스 육 플랫폼. 이 바퀴 여섯 개가 주는 안정감, 파워, 존재감은 다른 차에서 절대 느낄 수 없습니다. 사실 기아가 육륜 차량을 만든다는 자체가 뉴스였습니다. 왜냐면 육륜은 보통 군용, 탐험용, 혹은 세계 최상급 프리미엄 모터홈 브랜드에서만 볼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 그런데 기아가 그걸 대중 레저 시장으로 끌고 왔다는 건 한국 기업이 이제 글로벌 캠핑 시장 왕좌를 노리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차량의 powertrain은 하이브리드 터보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거대한 캠퍼밴을 움직이기 위한 특수 모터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엔진의 기본 힘도 높지만 전기 모터가 동시에 밀어주면서 초반 가속이 알브이답지 않게 너무 부드럽고 빠릅니다. 평지, 언덕, 모래, 눈길, 모든 상황에서 육륜이 바닥을 확 잡아주니까 차가 미끄러지는 느낌이 없습니다. 드라이버는 그냥 방향만 잡아주면 차가 알아서 길을 개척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한국식 프리미엄 흡음재, 세겹 유리, 그리고 바람 저항을 최소화한 에어로 디자인이 결합되면서 실내는 마치 방음 스튜디오처럼 고요합니다. 빅보스 여러분, 이거 운전하면 진짜 느낌 옵니다. 이게 캠핑카야, 아니면 전기 호텔이야. 이제 실내에 들어갑니다. 문을 열고 올라가는 순간 가장 먼저 오는 느낌은 따뜻함입니다. 한국 감성을 그대로 녹여낸 우드 인테리어, 엘이디 ambient 조명, 부드러운 패브릭.
그 중에서도 소파의 타바탈 질감은 정말 특이합니다. 일반 가죽이나 패브릭이 아니고 촉감이 고급 요트 실내 같은 느낌. 손으로 만지면 툭툭 하면서도 부드럽고 따뜻한 식감이 있고 한국식 미니멀 감성까지 더해져서 한번 앉으면 계속 앉아있고 싶은 느낌을 줍니다. 센터 부분에는 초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내비, 배터리, 수압, 유균 상태, 모드 선택, 수납 정보, 주행 기록, 카메라, 올인원으로 보여줍니다. 좌우 사이드에는 캠핑 모드 전용 메뉴가 따로 있어서 버튼 대신 슬라이드 터치로 어닝 펼치기, 지붕 환기 열기, 실내 조명 스타일 변경, 히팅 및 냉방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뒤쪽의 거주 공간은 진짜 압도적입니다. 침대는 퀸 사이즈보다 조금 더 넓고 매트리스는 삼 중 구조입니다. 일 층 고밀도, 이 층 메모리폼, 삼 층 통기성 에어쿠션. 누워보면 허리가 스르르 풀립니다. 기아가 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었냐? 요즘 해외 유튜버들, 여행 인플루언서들, 한국 캠핑러들 모두 차박는 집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방 공간은 작은 크기지만 활용도는 극대화되었습니다. 빌트인 인덕션, 전자식 싱크, 스마트 냉장고, 그리고 한국식 밥솥을 딱 들어갈 수 있는 작은 포켓까지. 이건 진짜 한국 브랜드만이 할 수 있는 디테일입니다. 화장실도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호텔 스타일입니다. 미니 샤워룸, 자동 환풍기, 밝기 조절되는 조명, 물 절약 시스템, all 프리미엄. 여기까지도 충분히 완벽한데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이드 확장 모듈. 캠핑카 세워놓고 한 버튼 누르면 차 옆부분이 슈 하고 밖으로 확장되면서 실내 면적이 일 점 오 배 넓어집니다. 이게 진짜 미친 기술입니다. 확장된 부분이 자동으로 고정되고 바닥이 자동 수평 유지 시스템으로 맞춰지고 조명은 거기에 맞춰 자동으로 조도 변경까지 됩니다. 밤에 캠핑 모드 켜고 확장시키면 빅보스, 한국식 감성는 조용한 숲 플러스 따뜻한 조명 플러스 넓은 실내 플러스 커피 머신 소리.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조회수 터집니다. 이 차량은 그냥 탈 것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도 가치가 있습니다. 루프탑도 완전히 다른 레벨입니다. 단순한 위 공간이 아니고 전망대 플러스 태양광 패널 플러스 환기 시스템이 통합된 구조. 태양광은 주행 중에도 충전되며 캠핑 정박 중에는 실내 조명, 냉장고, 인버터, 유에스비 전원까지 다 커버합니다. 즉, 무한 캠핑 가능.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해외에서 장거리 레저 문화가 크게 성장하고 있는데 전력 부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문제 겪습니다. 하지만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은 그런 걱정 자체가 사라집니다. 전기, 연료, 물, 수납, all extra large. 서스펜션은 전자식 스마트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노면을 감지해서 승차감을 자동으로 부드럽게 또는 단단하게 조절합니다. 오프로드에서 충격을 흡수하는 능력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육륜 기반이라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고 고속도로에서는 리무진처럼 안정적입니다. 주행 보조 기능도 최강입니다. 차선 유지, 내리막 컨트롤, 오프로드 어시스트, 삼백육십 도 카메라, 차량 후면 확장 모듈 감지 센서. 알브이에서 이런 옵션이 들어간 건 진짜 보기 힘듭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미래형 레저 모빌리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말이 빈말이 아닌 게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세계 시장 겨냥 제품입니다. 한국, 미국, 유럽, 오스트레일리아, all target. 특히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육륜 캠핑카는 상위 일 퍼센트 시장 전용이었는데 기아가 그 시장을 바로 치고 들어갈 계획. 유럽에서는 고급 모터홈 시장을 위협할 만큼 디자인, 기능, 감성 완성도가 높습니다. 이 차량은 인간의 이동 방식을 바꿀 것입니다. 차박, 여행, 탐험, 콘텐츠 제작, 올인원. 요즘 시대는 어디 사느냐 보다 어디 가느냐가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이 캠퍼밴은 그 해답입니다. 사람들이 이 차를 보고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이 차 있으면 그냥 집 팔고 여행 다니고 싶다. 진짜 그럴 만합니다. 기아는 이 육 엑스 육 캠퍼밴을 통해 전세계 레저 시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이엔드 캠핑의 기준이다. 우리가 미래 모빌리티를 재정의한다. 우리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든다. 빅보스 여러분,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육 엑스 육 캠퍼밴 데뷔 이 진짜 이야기, 진짜 감성, 진짜 깊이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타는 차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공간입니다. 자유, 여행, 감성, 럭셔리, 올인원, Scout Automobile closing. 빅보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타바탈 감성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